안녕하세요. 킴의 여가생활입니다. 날씨가 이제 여름인 것 같습니다. 굉장히 밖에 이렇게 걸어 다니다 보면 약간의 땀이 날 정도, 그렇게 참 기후가 언제 여름이 올까 봄이 올까 했는데 벌써 여름이 왔습니다. 여러분들 모두 건강 유의하시고, 저도 지금 건강 챙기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제가 요 스프레드 마리아인데요. 요 아이가 어떤 분이 이렇게 보여주길래 너무 예쁘다고, 너무너무 예쁘다고 계속 아우 너무 예쁘다 그랬더니 저한테 이렇게 선물을 보내줘갖고, 제가 이렇게 예쁜 아이를 완전 대품입니다. 지금 우리 집에서 가장 큰 화분에 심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화분을 넘치고 있죠. 아주 새엽인데도 안에는 철화인지 뭔지 철화는 아닌 것 같고, 스프레드 마리아 자체가 이렇게 생긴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손톱 끝이 이렇게 뾰족뾰족하고 아주 매력이 있고, 또 요 끝에 보면 요 손톱 끝이 새부리 모양으로 이렇게 약간씩 이렇게 굽었다 그럴까요? 요 아이는 완전히 새 같죠? 보이시나요? <laughs> 요 아이는 완전히 새 모양이죠. 이런 식으로 굉장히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정말로 갖고 싶었던 거를 어쩌면 제가 이게 좀 비싸서도 못 샀지 않았을까 싶은데 이렇게 선물을 받아갖고 이렇게 이제 오늘 조금 전에 이렇게 심어놨습니다. 너무너무 예쁜데요. 요거 주신 그 지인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 이렇게 갖고 싶은 거를 <laughs> 갖게 해주는 그런 것도 굉장히 저한테는 부담이지만 굉장히 감사한 일인 것 같습니다. 복 받은 거죠. <laughs> 예, 스프레드 마리아 오늘 식재한 거 보여드렸고, 그 다음에 제가 보여드릴 것은 팅커벨입니다. 팅커벨인데 얘가 제가 저번에 작년에 화분을 이제 이렇게 분갈이를 해갖고 요 화분에 심었잖아요. 요 화분에 심었을 때 요 아이들이 밑에 딱 붙어 있었고, 이게 지금 한번 군생이거든요. 근데 요 지금 아이들이 보면 이제 꽃대가 막 계속 막 폭탄처럼 나오고 있었습니다. 근데 제가 이제 얘를 꽃이 어떤 색인지 압니다. 노란색입니다. 노란색인데, 이게 이제 애들이 꽃 목대를 놔뒀다가 이제 꽃을 보면 좋겠지만, 꽃을 보려고 놔뒀다가 애들이 너무 고생할까봐, 요 로제트가 망가질까봐, 제가 지금 보는 대로 이렇게 다 뜯습니다. 뜯어갖고 이렇게 이제 놔뒀는데, 제가 이거 이제 두수를 한번 세봤습니다. 세다가 못 셌습니다. <laughs> 얼마나 두수가 많은지 아마 100두는 되는 것 같습니다. 문제는 여기 보이는 것만 있는 게 아니고 요 안에 안쪽으로 또 엄청 많이 나오더라고요. 근데 이게 지금 좀 묵어 갖고 이렇게 목대도 이렇게 나왔지만 또 색깔도 많이 물이 아직은 덜 들었지만 그래도 참 예쁘게 물이 들었고, 요 화분에 심었더니 물마름이 너무너무 좋아 갖고 요 화분이 사실은 물마름이 굉장히 좋더라고요. 제가 뭐 화분에는 별로 관심이 없는 편인데도 우연히 이제 이 화분을 세트로 한번 구입한 적이 있었거든요. 근데 여기다 심어 놓으면 확실히 애들이 물마름이 좋아갖고 그런 점이, 아, 이 화분이 그래서 참 좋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요 팅크벨이 아마 100두가 넘을 건데, 요 아이가 이제 어떻게 클지 매우 궁금한데, 워낙 두수가 많아서 이렇게 군생을 이루 갖고 이렇게 예쁘다는 거를 보여드리고, 이렇게 보시면은 아주 아주 따글따글하고, 이제 키가 큰 애들은 목대가 이제 쫙 생겼고, 밑에 있는 아이들도 지금 보면 이제 목대가 이렇게 생기고 있습니다. 아주 통통하고 예쁘고 또 굉장히 무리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오늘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를 보여드리고 저는 또 다음 시간에.